안녕하세요. 꿀벌사랑입니다. 오늘은 왕대를 만드는 시기를 계산하는 방법과 왕대를 만드는 과정을 소개하겠습니다. 그러면 왕대 계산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여왕벌은 16일 만에 태어나고 일벌은 21일, 숫벌은 24일이죠. 이번에 제가 16일 날 왕대 작약군을 만들었죠. 단상을 개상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17일 날 이충 작업을 했죠. 그렇게 되면 알에서 하나, 둘, 셋, 3일, 그리고 4일째 이제 알에서 깨어난 유충을 이제 이충을 했죠. 그러면 이미 하나, 둘, 셋, 넷, 4일이 지난 겁니다. 그러면 왕대가 여왕벌 같은 경우는 16일 만에 태어나니까 16에서 4를 빼면은 12일 만에, 앞으로 12일 후에 왕이 태어나는 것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29일이 이제 왕대에서 여왕벌이 깨어나는 날입니다. 그러면 교미상은 보통 27, 26, 28, 이 3일 전후로 해주면 좋겠죠. 일단 여왕벌이 태어나기 전에 교미상을 편성을 해 주어야 되니까요. 그럼 만약에 내가 19, 20일이 시간이 난다. 21일 날 여왕벌이 나오게 하고 싶다. 그러면은 역으로 이제 다시 12를 계산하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9일날 이충을 하시면은 21일 날 여왕벌이 나오게 되는 거죠. 즉 이때가 4일령, 4일령에 충을 이충하는 거니까 4일이 진행하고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21일이 왕대가 나오게 되는 거죠. 그러면 19일이나 20일날 교미상을 편성해서 왕대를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나는 때려 죽여도 4일령은 보이지 않는다. 그러면 나는 5일령이나 6일령을 이충을 해야 되겠죠. 그럼 만약에 내가 30일날 여왕이 처녀왕이 나오게 하고 싶다. 그런데 나는 5일령을 이충했다. 그러면은 이제 계산 방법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즉 19일날. 왜냐하면 5일령이기 때문에 16에서 5를 빼면 11일이죠. 그래서 19일날 이충을 해야 되고, 내가 만약에 6일령을 이충하게 되면은 16 빼기 6은 6이죠. 10이죠. 그러니까 하나, 20일 이날 6일령을 이충을 하는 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일단 왕대를 만들기 전에 왕안을 적당한 간격으로 꽂아줍니다. 나중에 왕대가 만들어졌을 경우에 왕대를 하나씩 딸 수 있게 손가락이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줍니다. 그리고 왕안이 밀폐되지 않은 곳에 있었을 경우에 먼지 같은 이물질이 묻어 있는 경우 물로 깨끗하게 씻어서 이물질을 없애주어야 합니다. 설탕물을 묻힌다고 해서 벌들이 이물질을 모두 청소하지는 않습니다. 그럼 붓을 이용해서 설탕물이나 꿀을 왕안에 묻혀줍니다. 저는 가까이에 꿀이 있어서 꿀로 하겠습니다. 설탕물로 묻혀도 상관이 전혀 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벌통에 넣어주면 벌들이 이제 먹음으로 해서 왕안을 만들 때 나오는 그 화학적인 냄새를 없애주는 과정입니다. 혹 어떤 분들은 4월엔 청소 안하고 그냥 넣어도 70, 80% 성공률이 나온다고 하실 수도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하지만 그건 분위기가 좋을 때 이야기고요. 지금처럼 4월 10일 전후로 찬 기온과 강한 바람으로 인해 온도가 좋지 않고 꿀과 화분이 들어오지 않는 상황에서 분봉률이 작아서 왕대를 만들 의욕이 작아집니다. 지금 이 방법은 어떤 경우에도 높은 성공률을 높이기 위한 방법입니다.
이렇게 전체에 이제 꿀물을 묻혀 주었습니다. 설탕물이나 꿀물을 묻혀준 왕안을 이제 벌통 안에 집어넣어서 청소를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두세 시간이면 깔끔하게 먹어서 청소가 됩니다. 하루 이상 지나도 전혀 관계없고요. 또 하나의 성공률을 높여주기 위한 방법으로 로얄제리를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로얄제리를 저렇게 귀퉁이만 발라놔도 벌들이 로얄제리 냄새를 맡고 왕 안에 모여들면 빨리 충을 발견하기 때문에 성공률이 높아지는 것인데, 저 같은 경우는 전체를 골고루 펴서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혹 어떤 분은 굳이 벌통에서 청소시키지 않고 바로 왕 안에 로얄제리를 발라서 넣어주어도 성공률이 높아진다고 하실 것입니다. 그 말씀도 맞습니다. 지금 제가 하는 방법은 어떠한 경우에도 최대한 높은 확률로 왕안을 만들기 위한 방법일 뿐입니다. 자, 그러면 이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충을 할 때는 알에서 3일, 4일째 부화한 아주 작은 유충을 위주로 이충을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저렇게 까딱까딱 하다 보면은 투명한 유충이 보입니다. 왜 최대한 작은 유충을 찍어 넣어야 되는지, 일벌이 먹는 로얄제리와 여왕벌이 먹는 로얄제리는 육탄당 함유량이 틀립니다. 즉 일벌이 먹는 로얄제리와 여왕벌이 먹는 로얄제리는 다르다는 얘기죠. 그러면 기왕이면 일벌이 먹는 로얄제리를 최대한 작게 먹은 충을 이충해서 여왕벌이 먹는 로얄제리를 많이 먹게 하는 것이 좀 더 좋은 왕을 만들기 위해서 좋지 않을까.
자, 4월 17, 4월 17, 오늘 비가 제법 많이 내립니다. 이제 이충한 왕대를 어제 만들어 놓은 이제 로얄제리 왕대 자격군한테 넣어주겠습니다.
자, 로얄제리 왕대 3개 분에게 넣어주겠습니다.
4월 17일 왕대를 넣어준 것을 18, 19, 20, 즉 3일이 지난 후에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전반적으로 기온도 낮고 일기도 좋지 않은 상황에서 나름 성공률이 괜찮게 나왔습니다. 모두 49개를 이충했는데 지금 저 위에 2개, 2개가 실패했습니다. 49개 중에 2개가 실패했습니다. 오늘의 중요한 포인트는 유충을 왕대를 만들기 전에 왕안을 깨끗이 청소를 시키고 로얄제리를 발라주면 성공률이 보다 높아진다. 그리고 이충을 할 때 최대한 작은 유충을 이충을 해야 되는 이유는 1벌이 먹는 로얄제리와 여왕벌이 먹는 로얄제리의 육탄당 함유량이 틀리기 때문에 기왕이면 1벌이 먹는 로얄제리를 최대한 작게 먹은 작은 유충을 이충을 하면 여왕벌이 먹는 로얄제리를 많이 먹기 때문에 보다 좋은 왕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작은 유충을 이충하는 것이 좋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꿀벌은 사랑입니다. 좋은 시간 되십시오.